이분은 지금 염색을 할 건데요. 모발의 백모가 30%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원하는 모발 컬러는 8레벨에서 한 9레벨 정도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염색약을 제조를 하는데요. 두 가지 염색약을 쓸 거예요. 첫 번째 염색약을 레벨 4.0을 쓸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메이커입니다. 에스테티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에스테티카 4레벨, 4.0 레벨을 30%의 백모이기 때문에 30%만 썼고 13레벨을 30%의 배 60%를 할 겁니다. 60%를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그냥 눈대중으로 합니다만 여러분들께서는 정확한 그람수를 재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최고는 눈대중이죠. 바빠 죽겠는데 그람수를 언제 재? 계속 하다 보면 그람수도 더 정확하게는 안 되겠지만 요거는 포인트로 제가 믹싱을 할 거예요. 요것은 아모스 제품 라인의 8.22. 8.22는요, 밝고 강한 녹색빛 황갈색을 띠는 겁니다. 2차 색이 강력하게 나오는 거예요. 두 가지 색깔을 조금 더 화려하고 밀착도가 조금 더 좋게 만들고 컬러를 요거는 한 20% 정도 섞었습니다. 두 가지, 세 가지를 믹싱을 해서 컬러를 낸다는 것은요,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두 가지 색깔, 두 가지 이상의 컬러를 조합을 하실 때는, 믹싱을 하실 때는 먼저 일제부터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일제부터 골고루 잘 섞어주고 역시 10분 칼라입니다. 지금 10분 동안 컬러가 나오는 거를 기준으로 하고요. 일제를 잘 섞어서 한쪽으로 역시 똑같은 1대1 동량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눈대중이에요. 역시 저울을 사용하면 참 좋겠지만은 바빠 죽겠는데 10분 동안 해야 되는데, 그죠?
조금 더 밝게 빼려면 이제를 조금 더 많이 넣으시고요. 지금은 동량을 섞었습니다. 왜냐면 백모의 30%의 백모가 4레벨이 30%의 백모를 커버를 할 것이고요. 나머지 13레벨과 8.22 아모스 제품이 컬러를 내게 될 거예요. 잘 섞어주세요. 요즘은 이 섞는 그 기계가 나와 있죠. 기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거 많이 저어서 팔뚝이 두꺼워진 거예요. 맨날 맨날. 그래서 팔 운동은 안 해도요, 팔의 근육이 굉장히 많아요. 잘 섞어줍니다. 오른쪽으로 돌리고 잡아서 또 왼쪽으로 돌리고. 운동 되겠죠? 농도는 이렇게 떠서 볼게요. 똑똑똑 이렇게 요플레 같은 요 정도의 농도가 좋겠습니다. 자, 몽오리 없이 잘 지어줘서 하다 보면요, 잘 지어지지 못해서 이 밑에 일제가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밑에까지 잘 저어서 믹싱을 해 놓으시고요. 저 따라오세요. 저는 단백질이에요. 단백질 앰플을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 많죠. 모발이 염색도 했었고 또 펌도 했었고 이렇기 때문에 모발의 상태가 굉장히 조금 이제 상태들이 조금 안 좋은데요. 이분이 가지고 있는 모발도 건강한 모발을 갖고 있진 않아요. 굵고 반곱슬이고, 그래서 내가 매직을 해도 금방 매직이 풀릴 것이고요. 다행히 남자분이시기 때문에 자주 자르니까 단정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겠지만 여성분의 모발이라면 이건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 모발이에요. 자, 단백질을 도포를 할게요. 모발의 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단백질을 먹이시고요. 모발이 가지고 있는 수분도 이분은 많지 않아요. 모발에 수분이 많다면 모발이 조금 차분해지고요. 통통하고 반짝거림이 있는데 이분은 꼭 펌이나 컬러를 해서 이렇게 나빠진 건 아니에요. 맞나요?
예.
네. 됐습니다. 도포를 하겠습니다. 조금만 들어주실래요? 예를 들어주실래요?
백모가 많으신 분들은 백모가 많은 곳부터 컬러를 낼 때는요, 두상에 열이 별로 없는 곳부터 도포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분은 백모가 앞쪽에 많기 때문에 그냥 앞쪽부터 도포를 하겠습니다. 섹션은 반 나눠서 이렇게 반 나눠서 섹션을 뜨고 갈게요. 집에서 염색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왜 그럴까요? 내가 집에서 하면 그냥 내가 잘할 것 같아, 그죠? 두피에서 1cm 정도 띄우시고요. 섹션을 나눠서 블로킹을 크게 블로킹을 나눠줍니다. 가운데 모델이 예쁘니까 그냥 가운데 가르마 할게요. 안 웃어 개그했는데. 아, 진실인가요? 개그가 아니고? 진짜 잘생기셨어요. 그쵸? 모델 지망생이에요. 연기자 지망생이시고요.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영화 관계자, 모델 관계자, 이 연극 관계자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광고 되나요? 하시고 두피에 묻지 않게 갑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250 등장했습니다. 자, 250 갖고 오셔서 장갑 끼시고 솔 준비하셔서 오른쪽 발라주세요. 제가 혼자 해도 돼요. 근데 돈 아깝잖아요. 250 주고 그냥 썩히기, 그쵸? 이쪽은 250이 할 것이고요. 이쪽은 제가 하겠습니다. 왜 250이냐고요? 1편을 안 보셨군요. 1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모발이 이렇게 두꺼워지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모르겠어.
이쪽. 여기 앞에, 앞에, 앞에 horizontal로 도포. 그리고 여기 도포. 이렇게 도포하세요. 이렇게 도포하세요. 모발이 두꺼워지고 반곱슬이 되는 현상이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내 모발은 왜 이래? 궁금하시죠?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해.
궁금하죠?
예.
유전이에요. <laughs> 다시 태어나셔야 돼요. 물론 다른 배에서. <laughs> 여긴가요?
괜찮죠?
예.
모발이 좀 이래도 네, 이렇게 하면 되니까. 두피에 많이 닿지 않게 겉에 있는 모발만 도포를 했습니다. 끝입니다. 가고 나중에 한 10분 정도 지나서 모발 두피에 아주 가까운 곳에 한 번 더 도포를 하고 끝나면 됩니다. 염색을 하실 때에는 특별하게 어떠한 디테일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에요. 옆으로 세로로 한번, 이쪽은 했습니다. 세로로 한번 도포를 하시고 가로로 한번 도포를 하시고요. 그리고 잘 갈라서 꼼꼼하게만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미용사들은요, 염색의 기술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믹싱의 기술을 잘 익히셔야 되고요. 그리고 도포를 잘 하시고 테스트를 잘 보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한 10편 정도 가면 펌을 할 건데요. 펌의 기술이 들어갈 건데 펌은 그야말로 기술값이에요. 그리고요, 크로스 체크. 아까 옆으로 horizontal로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사선이나 버티컬 섹션으로 떠서 도포를 합니다. 미용사 여러분들께서 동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 일반인 분들이 보실 수도 있고, 역시 저는 이재은 따라하기는 만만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 이재은 따라하기 괜찮죠, 타이틀? 그런데요, 이재은을 따라하려면요, 감성이 있어야 돼요. 어떤 감성이냐고요? 어떤 감성? 여러분들께서 지금 느끼시고 계신 그런 감성을 느끼시면 됩니다. 저의 목소리가 여러분들께 익숙해지고요. 저의 미소가 여러분들께서 익숙해진다면 저의 동영상 강의를 듣는 건 참 재밌고 신나고 만만한 동영상이 될 것입니다. 제가 100편을 찍을 건데요. 100편 동안 잘 따라와 주시면 어느새 여러분들께서는 커트와 컬러와 펌도 스타일링도 나중에 upstyle도 저와 같은 기술을 가지게 될 것이고요. 물론 제가 너무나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서 따라하기가 또 다른 사람의 기술이니까 따라하기 만만한 이재은의 기술을 모두 드릴 거예요. 네, 팬 되실 수 있겠죠? 기대하겠습니다. 교육 문의 받습니다. 댓글 달아주시고요. 자, 잘하셨습니다. 250. 자, 잠시 후에 완성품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디자이너, 컬러를 잘 만드는 디자이너 이재은이었습니다. 역시 250만원 리스텝.
스텝?
감사합니다.
누굽니까? 이름도 되셔야죠.
지안입니다.
250만원 스텝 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자, 더 꼼꼼히 다 발라. 두피까지 다. 예, 컬러의 팁 드릴게요. 우리가 컬러를 했는데 컬러가 잘 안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구렛나루 부분, 열이 잘 없는 부분. 근데 제일 잘 안 나오는 곳이 한 군데 있어요. 딱 앞에 요 부분, 뱅이 올라가는 부분, 요 사이에서 여기 부분이 제일 안 나와요. 그래서 요 부분은 조금 더 많이 칠하기도 하고요. 나중에 요 부분을 테스트를 해서 잘 안 나왔으면 여기를 밀어주시거나 샴푸 브릿지를 하는 거예요. 놓고 여기를 살살살 문질러주면 열이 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색깔이 변하는 거를 보고, 너무 세게 문지르면 두피가 손상이 오니까 너무 세게 부리지 말고요. 그래서 열만 살살 날 정도로. 자, 전체 살살 이렇게 문질러서 색깔 줍니다. 컬러를 제일 잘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어떤 방법으로 바르든지 얼룩이 안 지면 되겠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샴푸하기 전에, 샴푸하기 한 2, 3분 전에 이렇게 해줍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얼룩이 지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얼룩이 감기 전에 얼룩 지지 않고 조금 더 얘네들이 색깔이 약간 덜 밝게 나왔을 때 금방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레티맨, 우리 샴푸 좀 갖다 주실래요? 레티맨 안 들립니다. 샴푸 좀 갖다 줘. 샴푸. 샴푸, 샴푸.
샴푸 어디요?
그거 말고 그 옆에 건가?
저희 집에 바로 그냥 택배.
아니, 잠깐만. 샴푸라고 써 있잖아.
아, 샴푸 여기 있어요.
샴푸, 그것 좀 갖다 줘. 잠깐만.
이거 알약이에요?
<clears throat> 문 좀 닫아주세요.
더 먼저 더 내려가요. 하나, 둘, 셋.
시작!
네.
샴푸입니다. 머리를 샴푸하기 전에, 물로 감기 전에 샴푸로 잘 안 나온 부분 넣어서 한번 좌식 앉아서 샴푸로 한번 브릿지를 해줍니다. 잘 안 나온 부분 샴푸로 이렇게 해주고. 자, 따가운 데 혹시 있나요? 괜찮으신가요?
네.
네. 레벨이 그리 높진 않아요. 8레벨에서 9레벨 정도 사이 되고요. 색깔은 그레이색이 약간 돌 것이고요. 그레이색이 약간 돌면서 1차 색은 8레벨의 기본 톤이 나오겠습니다. 기본 가지고 있는 색깔이 백모와 7레벨과 8레벨, 9레벨, 12레벨까지 한 5가지의 컬러가 있었고요. 그 컬러를 맞추기 위해서 색깔을 3가지 색깔을 썼었고요. 굉장히 컬러를 내기, 한 가지 톤으로 컬러를 맞추기에는 굉장히 힘든 모발의 상태가 있었습니다. 하고 마지막으로 또 감기 전에 버퍼 처리를 한번 할게요. 버퍼 처리는 이제 더 이상 화학 반응을 안 해도 좋습니다 생각을 했을 때 큐티클을 닫아주는 역할을 하는 느낌으로 도포를 한 다음에 샴푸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샴푸실로 이동했다가 잠시 후에 만날게요. 이쪽 오세요.